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 용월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용월이가 이 밭대기와 또 이 화분과 이 화분 두 개에서 자라고 있었답니다. 근데 제가 관리를 안 해주고 그러다 보니 얘들이 자연 잇꽂이로 그냥 엉망진창으로 지멋대로 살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예쁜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 이 화분은 저번 제가 만든 화분인데 이거는 보여줬죠. 근데 이 화분에다가 어떤 거를 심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마침 용월이가 엄청 생각보다 많이 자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분으로 옮겨줬습니다. 이 화분으로 옮겨 심었는데 이 부분, 요 부분들이 여기에도 지금 여기에 돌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돌을 끼우고 여기다 이끼를 넣었어요. 이끼를 넣지 않으면 흙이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 한두 두 개씩 더 심고 싶었는데 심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밑에 세 개씩, 위에는 7개를 심어주고 여기는 이렇게 돌을, 이거는 흙을 구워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물 흡수도 잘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에 끼우고 이렇게 이끼 넣고 이렇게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용월이 분갈이를 한번 해줘 봤는데요. 용월이를 저는 이게 용월인지도 모르고 키웠거든요. 그랬는데 요즘 유튜브 보니까 용월이 수형을 엄청 예쁘게 목대 굵게 잡아가지고 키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수형이 길게 올라오면 그걸 그대로 겨울에는 그냥 밖에 놓고 키우고 여름에 밖에 놔두면 장마철에는 그게 다 녹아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관리를 전혀 안 해줬었어요. 안 해주고 있다가 자기들 혼자서 잎 떨어진 아이들이 또다시 자구를 내주고 또 그냥 자라주고 이렇게 그냥 오랫동안 방치하다시피 해뒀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래도 떠나지 않고 이렇게 씩씩하게 자라준 용월이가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다육이가 귀하게 <laughs> 이쁘고 귀하다는 걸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꽃만 예쁘다고 생각하고 그랬는데 요즘 다육이를 키우면서 아, 용월이가 너무 예쁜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예쁜 화분으로 이사를 옮겨줬답니다. 네, 이사를 옮겨줬으니까 이제 예쁘게 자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미안했어, 용월아. 지금부터는 제가 관리를 잘 해주려고 사랑을 많이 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한몸 이두 군생이라고 해야 되나요? 한 몸이더라고요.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었어요. 있어서 한 몸을 이렇게 키워갖고 하면 더 좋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것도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당한 화분이 없어서 이렇게 긴 롱 화분에 이렇게 두 개를 붙은 아이를 한번 심어줘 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귀엽고 예쁘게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한번 심어줘 봤고요. 이 밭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졌고 또 이렇게 잎고질들도 있어요. 이 아이들이 이쁘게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생각합니다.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